보고 사서 바로 올려버리는 세바이올린의 올린언니입니다. 너무 오랜만이죠. 지금 한 달 넘게 영상을 촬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사실은 제가 <laughs> 제주도 출장 가서 그렇게 잘도 피해 다녔던 그 코로나가 된통 걸려갖고 왔어요. 일주일이 다 돼도 약을 두 번, 3일치, 3일치를 계속 받아 먹었는데 오히려 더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나중에 알고 봤더니 후유증으로 이제 폐렴까지 오게 된 상황이라서 좀 치료 기간이 좀 길어졌어요. 길어져서 거의 한 달 가까이 치료를 좀 했고요. 지금은 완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좀 살이 많이 빠진 상태예요. 키로수는 많이 빠지진 않았는데 키로수는 한 1.5kg? 1.5kg, 5에서 2kg 정도 차이인데 옷을 입어보니까 사이즈가 완전히 바뀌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다 낳고 나서 이제 자라를 신상을 좀 보게 됐지 않습니까? 와, 세상 세상. 자라가 신상이 엄청나게 나왔더라고요. 제가 가래를 미친듯이 뱉어내고 있을 때 자라는 신상을 마구마구 뱉어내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아이템을 준비를 할까 하다가 셋업 아이템들이 보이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쉽사리 내가 입어지지 않는 옷들이 있어요. 그 패턴이 너무 과하거나 너무 디자인이 과하거나 이런 아이들은 좀 그런 게 있단 말이지. 예쁜 언니들, 모델 핏의 언니들, 그리고 정말 아가씨들 같은 분들은 정말 뭘 입어도 예쁜 나이고 뭘 입어도 예쁜 몸매이기 때문에 그들은 그런 게 입어지겠지. 근데 허나 주변에 보면 있을 것 같은 언니들, 나 같은 애, 화장실 나올 때 옆문에서 나올 것 같은 언니, <laughs> 나. 그러니까 나 같은 애가 한번 입어도 괜찮은가? 그러니까 옆집 언니 같은 사람이 한번 입어봐도 그런 과한 디자인의 옷을 입어도 괜찮을까? 그래서 한 빗대서 보시라고 몇 가지를 갖고 왔습니다. 너무 쫙 현란한 패턴들만 보여드리면은 어려울 수도 있잖아. 세상에 갑자기 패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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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세상에 눈이 뒤집어진다고. 그리고 화면이 얼마나 현란하게. 그래서 그럴까봐 중간중간에 좀 이렇게 좀 얌전한 아이들도 한번 섞어 놨습니다. 자, 바로 그러면 영상 보러 가시죠. 그러면 린넨이지. 린넨을 입어야 돼. 린넨도 그런 게 있다. 되게 구김 많이 가는. 저번에 제가 소개해드린 그 옷이 있을 거예요. 그 H&M에서 소개해드렸던 그 찜질방 그 드레스 있잖아요. 그런 거는 정말 구김이 구김이 너무 잘 가. 그래서 정말 그걸 입었을 때 내가 구겨지는 그 느낌? <laughs> 내가 너무 구겨진 느낌이라서 그런 거를 잘 입지 않게 되거든요. 근데 요런 아이는 구겨진 게 잘 보이지 않아. 야, 정말 쟤 또 잠옷 샀네. 아, 여러분 잠옷 아니에요. 잠옷 아닙니다. 하지만 잠옷 같아 보이긴 하죠. 언뜻 봤을 때 잠옷 같아 보여요. 지금 특히 화면에서는 어머 세상에 세상에 현란해 현란해 어쩜 저렇게 현란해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생각보다 현란하지 않다고.
이렇게 기장감이 아주 길지도 않고 그렇다고 아주 크롭하지도 않은 적당한 기장감입니다. 정말 너무 크롭, 진짜 배꼽을 다 내놔야 되는데 가슴만 가리겠어 라고 하는 크롭 기장이 지금 만연한 요즘 시대에 요 정도 크롭은 우리가 인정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요 아이는 스몰 사이즈를 구매를 했어요. 제가 상의를 굉장히 좀 이렇게 오버핏하게 입는 걸 좋아하는데 요거는 굉장히 좀 이렇게 루즈하게 나온 것 같아서 스몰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그 미디움 사이즈를 하면은 너무 클 것 같아서. 근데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지금 요것도 스몰 사이즈인데 굉장히 크게 나왔죠. 품이 굉장히 큽니다. 이런 라인은 다 풀고 입어도 예쁩니다. 다 이렇게 잠그고 입는 것보다 오픈해서 입어도 참 예쁜 아이죠. 청바지에 찰떡이고요. 화이트 바지에도 찰떡. 그리고 청바지도 색깔이 아이스 워싱 되어 있는 되게 옅은 색부터 되게 짙은 다크 블루까지 여러 가지 색이 있잖아요. 다 어울려요. 생각해보세요. 다 어울리지. 그리고 얘는 진짜 약간 좀 오픈해서 입어주는 게 좀 더 멋스러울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입어주고, 물론 같은 셋업으로 나온 아이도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바지 같은 경우는 크롭하고 크롭 티나 이런 top하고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나시티 이런 거 입어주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가 너무 좋았던 게 뭐냐면 이런 패턴들의 바지들이 대부분 보면 굉장히 타이트하게 나오거든요. 타이트하게 나와서 몸매 자랑을 하게끔 나오는데 이번에 나온 셋업 아이템들은 거의 다 약간 루즈 핏으로 나왔어요. 근데 그 루즈 핏도 굉장히 너무 와이드하게 떨어져서 이렇게 헐레헐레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되게 편안한 룩을 연출할 수 있게끔 사이즈가 되어 있더라고요. 엉덩이에 땀이 있으신 분들은, 그리고 오래 앉아있길 좋아하시는 분들은 세틴 바지 입지 마세요. 정말 세틴 바지 엉덩이에 땀 차서 딱 달라붙은 거 있잖아요. 진짜 꼴보기 싫어요. 진짜 어떤 분이 이제 일어나시는데 너무 오랫동안 앉아 계셨던 거라, 근데 이 아이가 일어나는 순간 어머 세상에 엉덩이가 다 먹어버렸어. 아니 그동안 너무 오랫동안 앉아있어서 엉덩이가 배가 고팠던 거지. 그 세틴 바지를 그냥 꽉 다 먹어버렸어. 근데 이제 가시니까 이제 움직이시다 보니까 이제 이 아이가 먹은 걸 다 아신 거지, 그분도. 그래서 네, 어머 걸어가시면서 그걸 빼시는데 그 잘 빼죠? 습한 환경에선 그게 잘 안 빼진다고. 그래서 막 이렇게 막 하시는데 어우 정말 너무 흉해 흉해. 아무리 이쁘게 입으셨어도 그 과정은 정말 너무 흉하더라고요. 조심하세요. 엉덩이 땀이 좀 있으신 분들은 세틴 바지는 <laughs> 피해 주십시오. 린넨 바지 얼마나 좋습니까? 얘는 엉덩이가 싫어해. 그래서 얘는 뱉어낸다. 엉덩이가 금방 뱉어내. 퇴! 하고 뱉어내. 근데 그 세틴 바지는 엉덩이들이 너무 좋아해. 그래서 자꾸 먹어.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laughs> 요거 꼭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여름에는 린넨 입어요. 제발.
방금 전까지 좀 약간 셀 수 있는 그 패턴을 소개해드렸다면 저 정도쯤이면 나도 입을 수 있겠는데 하는 아주 무난한 패턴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이 패턴입니다. 어머? 저게 뭐야? 너무 무난한 거 아니야? 아, 사람이 강약 강약 조절을 좀 잘해야 돼요. 강강강강강 나면은 어우 너무 재미없고 너무 질려버립니다. 요거는 딱 보시면 폴로 셔츠 스타일이에요. 올 시즌에 가장 핫한 아이템 중 하나가 바로 폴로 피케 스타일입니다. 변형된 피케 스타일이 정말 많이 나왔어요. 그 원피스, 셔츠는 물론이고 원피스, 티셔츠에 정말 여러 가지 변형된 그 스타일로 많이 나왔거든요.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적인 폴로 피케 스타일이 아니라 이렇게 약간 브이넥 굉장히 깊게 파인 그 브이넥 라인으로 나왔어요. 근데 우선은 기장감도 아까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많이 짧지 않은, 많이 크롭하지 않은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입으실 수 있는 스타일이고요. 니트가 너무 늘어나는 경향이 있으면 그것도 되게 보기 싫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너무 짱짱하지도 않은 적당한 텐션을 갖고 있는 니트입니다. 그리고 요 셋업으로 나온 요 바지는 여러분, 요 바지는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밴딩 처리인데 어느 정도 넉넉하게 입을 수 있는 되게 넓은 밴딩으로 되어 있어요. 넓은 밴딩으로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하이 웨이스트 디자인입니다. 저처럼 허리가 롱한 사람도 아주 즐겨 입을 수 있는, 제가 아주 좋아라 하는 디자인의 옷입니다. 텐션 자체가 적당한 텐션을 갖고 있는 아이템이라서 바지통도 그렇게 타이트하지 않고요. 적당한 핏을 또 유지를 해줍니다. 요 앞전에 약한 걸 좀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좀 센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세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Printed 러플 블라우스입니다. 자, 여러분, 아우 정말 쟤 또 잠옷 샀어. 아우. 근데 요런 아이템은 포기를 할 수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 요런 셔츠 하나 갖고 있으면 정말 여기저기 그 매칭하기가 정말 너무 쉬워요. 그리고 요 아이템, 요 앞에 라인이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파져 있어요. 확실한 브이넥이 아니라 되게 이렇게 둥글게 라인이 이렇게 둥글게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지금 요 아이템 같은 경우는 진짜 베이지색 그 팬츠에도 어울리고, 물론 화이트 팬츠 찰떡입니다. 그리고 약간 워싱된 진에도 너무 잘 어울리고요. 다크 블루나 미디 블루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이런 아이템들은 약간 top을 진짜 crop top을 입어주는 게 제일 예쁘긴 해요. 이렇게 입어주고 또 바지가, 또 이게 바지가 또 예술이지. 셋업으로 나온 바지는 뒤가 밴딩이 돼요. 좀 그물질 바지. 뒤가 밴딩이야. 늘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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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종시종이 되는 거죠. 정말 바지 너무 예쁘다. 이거 그냥 까만 top이나 주황색 top하고 그리고 크로셰 top하고 입어줘도 되게 예쁠 것 같은 옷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옷은 리본 크로스 베스트라고 하는 옷입니다. 요게 보면 요렇게 생긴 옷이거든요. 요렇게 생겼는데 요거 빼면 그냥 일반 탑이에요. 요거 요렇게 한번 감싸주게 되어 있어요. 요렇게 감싸서 이렇게 끈으로 묶어주게 되어 있는 디자인이거든요. 정말 마치 <laughs> 안에 이너가 있고 그 위에 베스트를 입은 것 같은 그런 착각을 들게끔, 그 착각을 하게 만든 옷이에요. 라인 보시면 굉장히 깁니다. 엉덩이를 충분히 덮는 기장감이고요. 그리고 요 앞에 포켓은 가짜입니다, 여러분. 여기다가 뭐 이렇게 나 핸드폰 넣어야지 하면은 핸드폰 떨어집니다, 여러분. 이거 여기 막혔네, 뚫어야지 라고 해서 이렇게 칼질하면은 여러분 빵꾸납니다, 여러분. 이 옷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앞에를 보고 앞에가 안 보이겠는데? 그럼 나 속에 그냥 그 속옷만 입고 입어야지 라고 하시면 난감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뒤가 파여 있어요, 여러분. 파여 있어. 그래서 허리를 잠깐 수위에 낮추면 이 아이가 그냥 사르륵 앞으로 다 쏟아져서 등이 다 보입니다. 아주 아주 시원한 등을 맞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시면 탑을 입고 속에 이너로 뭔가를 좀 챙겨 입고 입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나는 뭐 어차피 crop top을 입는데 내 허리쯤 나오는 거 상관없다 뭐 싶으시면 그냥 이것만 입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하고 같이 그 매칭되어 있던 바지는 루즈 핏 팬츠인데 이거는 굳이 이 제품을 사지 않고 와이드한 핏의 블랙 팬츠가 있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플레어 스타일, 이렇게 부츠컷 스타일의 블랙 팬츠가 있다면 이 그 베스트랑 같이 매칭해서 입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아이템 보여드릴게요. 이거 정말 무난했죠? 그냥 all black이잖아요. 정말 무난하지. 다음은 조금 센 거 갖고 올게요. 다음은 좀 아주 센 패턴을 갖고 와봤습니다. 바로 이 아이입니다. 아우 정말 세다 세다, 그쵸? 요건 보시면 슬립 베스트, 베스트 형식이에요. 그냥 걸쳐주는 거예요. 기장감 보시면 굉장히 깁니다. 허벅지까지 보시면 허벅지 가운데까지 쭉 내려가는 굉장히, 굉장히 긴 기장감을 가지고 있는 베스트입니다. 롱 베스트예요. 롱 베스트인데 이 디자인의 특이점은 옆에가 뚫려 있어요. 옆에가 뚫려 있습니다. 양쪽 끝에 이렇게 버클로 그 라인을, 이 끈을 조절을 해서 묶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내가 너무 통통하다, 배가 좀 나왔다, 공댕이가 좀 있다, 내가 좀 덩치가 있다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옷이기 때문에 굉장히 사이즈 구애 없이 굉장히 멋스럽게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에요. 그리고 저는 이런 스타일을 솔직히 그렇게 많이 입어보지 못했는데 단색으로 나왔으면 많이 손이 가진 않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단색이라면 이 슬릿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 잘 보이거든요. 근데 얘가 굉장히 기하학적인 문육으로 되게 난해하고 복잡하고 한 보니까 여기에 눈이 가기 때문에 이 프린트에 눈이 가서 이 양옆에 사이즈에는 그렇게 눈이 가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랑 같이 셋업으로 나온 팬츠. 아우 좋아. 고무줄 고무줄. 그리고 끈으로 조절하고 묶으면 돼. <laughs> 너무 크다 그러면 묶고, 너무 작다 그러면 풀면 됩니다. 끈을 늘려주면 됩니다. 그 와이드 팬츠예요. 와이드 핏이에요. 와이드하다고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정말 저 세상 와이드는 아닙니다. 적당한 루즈한 핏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날씬해 보이게끔 입을 수 있는 핏인 것 같아서 좋습니다. 너무 와이드한 핏을 입었을 때 오히려 너무 다리가 짧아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오히려 더 뚱뚱해 보이는 역효과가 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정도의 루즈한 핏은 오히려 날씬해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강추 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이빨 빠진 올린언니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앞으로 자주 봐요, 여러분. 그러면 안녕!